안녕하세요, 명가입니다. 오늘은 회사와 관련돼서 궁과, 궁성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주는 회장과 사장, 월주는 상사와 본인, 그 다음에 일주는 개인적인 나, 그 다음에 신복, 그 다음에 시주는 부하 일, 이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회장 자리가 사장을 누르면 그걸 하면 회장이 사장을 다스리다, 죽이다, 관리하다 얘가 됩니다. 만약에 회장이 이렇게 그걸 하면 회장이 나를 힘들게 하다, 괴롭히다, 관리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요렇게 누르면 회장이 내 바로 위 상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사장이 반대로 사장이 요렇게 극하면 사장이 회장을 관리하다, 죽이다, 그 다음에 다스리다 이렇게 됩니다. 요렇게도 요렇게 되고 요렇게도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극하면 개인적인 내가 회장을 다스리, 다스리려고 한다. 내가 상사를 다스리려고 한다. 내, 내 개인적인 마음이 사장을 다스리려고 한다 라고 합니다. 요게 요렇게 극하면 부하가 나를 다스리다, 부하가 나를 죽이다, 신복이 나를 괴롭히다. 부하 일, 이가 이렇게 극하면 부하 첫 번째가 나를 힘들게 하다, 부하 두 번째가 나를 힘들게 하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와 요거 차이는 이거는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요거는 본인의 행동이라고 생각하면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 어, 부하 원, 투가 나를 마음적으로 힘들게 하다. 요렇게 요렇게 극하면 부하 원, 투가 행동하는 나를 힘들게 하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어, 오늘은 궁성과 어, 회사의 관계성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